바로 되는 거야?
나오지?
끝난 거야? 소리 해야 돼?
아니요, 소리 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 여러분, 저희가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려고 하다가 지금 네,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지난주에 잘 돼가지고 이번 주도 잘 되는 줄 알고 새로운 기술을 확인을 안 해봤더니 지금 이렇게 벌써 14분, 15분이나 늦어지게 됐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래도 저희 믿고 이렇게 <laughs> 네, 계속 기다려주실 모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창서방 전우영님, 네, 오래 기다려주셨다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 그러면 <laughs> 한번 오늘 컨텐츠 더 힘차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laughs> 이번 주에도 저희 중국학과에는 꽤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하나둘 수업이 시작되었고요. 중국학과 집행부 미루는 지난 3월 4일 목요일 날 우리 새내기 친구들을 위해서 중국학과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저도 들었는데 중국학과 새내기들한테 엄청 좋은 기회였을 것 같아요. 동기들과 친해질 수 있는 오리엔테이션부터 1년 동안 우리를 위해 고생해줄 일과대 선출까지 정말 알찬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새내기 분들이 온라인상이지만 좋은 추억을 만들었다 들었습니다. 또한 3월 5일에는 조교님들이 준비해주신 졸업 설명회가 있었죠.
저는 중고등학교처럼 그냥 학교만 4년 동안 열심히 다니면 졸업을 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분야별로 채워야 하는 학점도 다 다르고 대학생활 동안 꼭 해야 하는 활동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복잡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대학교랑 또 고등학교랑 많이 다르기 때문에 조교님들이 설명해 주실 때 제대로 새내기 친구들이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혹시 한 가지만 더 광고해도 될까요?
아, 또 있나요?
<laughs> 네, 저희가 중국학과에 카카오톡 채널이 생겼습니다. 와. <laughs> 네, 카카오톡에 순천향대학교 중국학과라고 치시면 나오거든요. 평일 아침 9시부터 저녁 7시까지 매일매일 운영되지는 않지만 이 시간 동안에는 정말 열심히 운영할 예정이니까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채널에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laughs>
모아보니 이번 주에도 참 많은 일이 있었네요. 저희 프로그램 제목만큼 참 이번 주도 다채로웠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렇다면 빠르게 중국학과의 다채로움을 조금 더 알아보러 한번 2부로 떠나가 볼까요? <laughs> 네, 이번 주 콘텐츠는 <laughs> 중국학과 진실 토크입니다.
중국학과 진실톡!
<laughs>
평소에 커뮤니티에 자주 올라왔던 중국학과에 관련된 의문 한 가지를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중국학과 학생들은 잿말놀이를 잘할까인데요. 선배님, 잿말놀이가 무엇이죠?
네, 잿말놀이는 아마 여러분도 지금 다 아실 거예요. 네, 한국어로 따지면 경찰청 창살 게임인데요. 아마 중고등학생 때 중국어를 배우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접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커뮤니티에서는 중국어를 포기하는 이유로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아직 감이 잘 안 올 것 같은데 선배님께서 한번 시범 보여주세요.
네, 제가 한번 <laughs> 시범을 먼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여러분한테 사진 띄우려고 이거 준비하다가 좀 늦은 거거든요. 그래서 사진은 아쉽지만 오늘은 못 띄울 것 같고요. 제가 대신 저의 <laughs> 아름다운 목소리로 한번 여러분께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거 다 아실 거예요. 굉장히 부끄러운데요. 四是四，十是十，十四是十四，四十是四十，十四是不是뭐야? 四十，四十不是14。 아, <laughs> 야, 이게 성공했다는 거에 정말 <laughs> 감격스럽네요. 네, 이렇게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네, 저도 이거 처음 보고 중국어를 포기해야 되나 생각했는데 결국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성우조마다 딱딱딱딱 발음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이거 진짜 저도 너무 어려운데요. 저 맨 처음 봤을 때는 와, 진짜 이런 걸 왜 만들었나, <laughs> 이거 사람 고생시킬 일 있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네. <laughs> 네, 이런 생각을 지금 제가 이 <laughs> 본문을 보고 너무 당황했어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지금 제가 중국어를 배운 지 꽤 오래 되었는데 아직도 너무 어렵네요. <laughs> 네, 오늘 잿말놀이 콘텐츠의 규칙은요. 총 3단계로 이루어진 잿말놀이를 하는 거고요. 저는 3학년이고 여기 계신 2학년이기 때문에 약간 같은 시간 내에 하면은 너무 뭔가 불리하잖아요.
저 친구, 저는 2학년이기 때문에 불리하죠. 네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60초, 이 친구는, 제가 40초, 이 친구는 <laughs> 60초 내에 성공해보는 게임입니다.
전 60초.
네, 성공하면 승점 1점을 획득하는 식으로 이루어지고요. 만약에 둘 다 실패를 하게 된다면 더 제한 시간에 가까운 사람이 이기게 되는 게임이며, 만약에 둘 다 성공을 하게 되면 우리 지금 많이 들어와 계신데 <laughs> 네, 이 시청자분들께서 승자를 <laughs> 가려주시는 그런 규칙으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또 벌칙이 없으면 심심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끼리 <laughs> 승점이 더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 딱밤을 때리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자신 있으십니까?
확 지금 오르네요.
네?
감정이 올라가지고 제가 정말 열심히 할 자신.
네, 지금 네, 좀 느낌이 있어요?
네.
<laughs> 네, 저도 사실 자신은 없는데 그래도 3년 동안이나 중국학과에서 우리 훌륭하신 교수님들 밑에서 배웠는데 이 정도 못하는 거는 제가 자존심이 허락이 하지 않네요. <laughs> 네, <laughs> 여러분 나이가 아닌 실력으로 제 위치를 한번 <laughs> 보여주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원래 진짜 같이 그 자료화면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도 함께 해보도록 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자료화면은 준비하지 못하고 그냥 저희의 대결을 한번 재밌게 오늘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실시간 채팅이 오늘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laughs> 어느 나라 말이죠? 네, 중국어입니다. <laughs> 이종찬 교수님, 저 졸업할 겁니다. 저 6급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선빈 안님은 왜 일장기를 이렇게 <laughs> 저희 지금 약간 잘못 들어오신 것 같은데 저희 학과가 일본어 학과가 아니라 중국 학과거든요. 네, 우리 유빈님, 김가영님 들어오셨고요. 민지 조교님도 저에게 화이팅! 화이팅! 저 힘내겠습니다. <laughs> 네, 학회장님 이마에 구멍 나실 것 같은데 괜찮으시나요? 네, 전 자신은 없지만 제가 그래도 2학년한테 지겠습니까? <laughs> 아유, 이종찬 교수님이 회장님 딱딱해서 구멍 안 남이라고. <laughs> 아, 예. 네, 제가 머리에 들은 게 많아서 네, 조금 머리가 단단하긴 합니다. 네, 민지 조교님 제발 졸업 좀 해달라고. <laughs> 네, 제 학번이 원래 졸업해야 되는데 네, 싫어요. 저 조교님이랑 더 오래 있을 거예요. <laughs> 유빈님도 박수를 보내주시고 호식님이 무야호. 아, 저 이거 알아요. 호수? 호식이라고 써있는데요? <laughs> 네. 저희 피디님이 급하게 호수라고 하시는데 호식님 같은데? 아닌가? 네, 지금 <laughs> 무야호라고 저 이 말 압니다. 요새 유행하는 말인데 이 말 아시죠?
알고 있죠.
네. <laughs> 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이랑 소통도 해봤으니 이제 긴장 풀리셨죠?
네네.
저도 지금 약간 입 풀려고 여러분이랑 소통을 해본 건데요. 지금 입 다 풀렸고요. 아마 1단계부터 <laughs> 두 마리 치킨이시. <laughs> 아, 네, 선배님. 네, 요새 이런 말이 유행하고 있으니까 네. <laughs> 검색창에 쳐보시면 다 압니다. 화이팅! 자, 1단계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는 일단 해석 먼저 말씀드리자면 엄마가 말을 타는데 말이 느려서 엄마가 말을 혼내신다입니다. 이건 굉장히 짧아요. 네, 저희 옆에 PD님이 지금 대기하고 계시거든요. 네, 시간초 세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초 끝냈으면 끝났다고도 같이 말씀해주세요.
네.
네, 준비되셨나요? 저는 40초입니다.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공.
네네. 네.
네. 아, 뭐. <laughs> 침 튀겼네요. 죄송해요. 저희 방역수칙 지켜야 되는데.
시작.
마마 치마, 마만 마마, 마마. <laughs> 끝났습니다.
8,
아, 다 합쳐서. 네. 네, 다음 2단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8초 치고.
네, 제가 1단계에서는 8초가 걸렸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laughs> 중국어로. 아, 2단계부터 굉장히 어려워지는데요. 2단계는 800명의 초병이 북쪽 언덕으로 달리고 포병은 줄을 서서 북쪽으로 달린다. 포병은 초병과 부딪힐까 두렵고 초병은 포병의 대포와 부딪힐까 두렵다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800标兵奔北坡，炮兵并排奔边跑，炮兵怕把标兵碰，炮兵炮。
19.66초 걸렸습니다.
네, 바로 다음 단계 어떤 생가요? <laughs> 네, 지금 한국어도 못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저 지금 고등학생 때 나름 아나운서 했던 사람으로서 네, 발음에는 자신이 있습니다. 네, 4단계 한번 해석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4단계 해석은 오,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서 네, 4단계 해석을 <laughs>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4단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PD님, 준비 시작해주세요.
준비, 시작.
九月九九九月九，九个九米喝醉酒，嘴个啊九个酒杯酒杯酒酒九个九米喝酒口喝罢就口酒，又到 <laughs> 九杯酒，九个九米端뭐야 이거 七七九咕咚咕咚又九口又九口九杯酒九九口喝罢九个九米醉了酒。 아, 너무 감격스러워요. 제가 이걸 성공했다니. 와!
이거 하나만으로도 47초가 걸리셨는데
몇 초 걸렸죠?
아, 그래요? 아니, 그냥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네, 일단 저는 도전이 끝났습니다. 저희 도전 어떠셨나요? 옆에서 직접 보는데 너무 못하네요. <laughs> 저희 PD님이 20학번 친구를 약간 편애하셔가지고 저 약간 <laughs> 악마의 편집을 당한 것 같습니다. 네, 1단계는 제가 몇 초 나왔죠?
8초 나왔습니다.
1단계는 8초로 아주 가뿐하게 성공을 했고요. 2단계는
19.66초 나왔습니다.
19.66초로 더 가뿐하게 성공을 했고요. 3단계는
47초 나왔습니다.
제가 아쉽지만 47초로 <laughs> 실패를 했습니다. 네, 저는 2단계까지 성공했는데 몇 단계까지 성공하실 것 같나요?
저도 2단계까지만. 네.
2단계까지는 성공하실 것 같나요?
네네.
<laughs> 와, 그 자신감. 네, 우리 그래도 1년 동안 중국학과에서 열심히 공부했으면 2단계까지는 가뿐하게 성공하시겠죠? 네, 자, 잘 보이시죠?
네.
네, 피디님 준비되시면 준비 시작해주세요.
준비, 시작.
마마, 지마, 마만, 마마, 마마.
야, 4.48초 나왔습니다.
네.
네, 4.48초가 나왔다고 합니다. 시작!
八百表兵奔北坡，跑兵兵牌北边跑，跑兵啪啪表兵碰，跑兵啪碰，跑兵跑。
네, 11초가 나왔다고 합니다.
야, 11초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네, 대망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준비, 시작.
九月九，九个九米喝醉酒，九个酒杯酒杯酒，九个九米喝酒口，喝把酒口，九又到酒杯酒，九个九米端起酒，咕咚咕咚有酒口，酒杯酒，酒酒口和八九个酒米醉了酒。
네, 이렇게 도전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 2단계는 둘 다 성공을 했는데 혹시 3단계는
44초, 44.72초 나왔습니다.
44.7초로 이 준영 친구가 저보다 조금 더 <laughs> 빠르게 됐네요. 일단 <laughs> 지금 댓글 속에서 지금 범진님이랑 이종찬 교수님께서 같이 놀고 계신데 <laughs> 네, 범진킴님이 원어민인 줄 알았다고 하니까 종찬 교수님이 범진은 그렇게 느낄 수도 있다고. <laughs> 이거 두 분이 <laughs> 알아서 해결하셔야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지금 다들 약간 20학번 친구를 지금 옹호하고 계신데, 네, 저는 약간 디테일을 살렸고요. 이 친구는 승부에 조금 더 집중을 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정말 아름다운 승부였습니다. 네.
무승부로 하시죠.
아, 그래요?
네.
그래도 벌칙은 벌칙이니까, 네, 제가, 네, 이 방송이 끝나고, 네, 준영이랑 저랑은 계속 만나야 합니다. 그거 <laughs> 잘 기억하시고 벌칙 수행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네.
네.
하면 되나요?
아, 네. 때리세요.
아, 예.
<laughs> 네, 잘 생각하세요.
아, 예, 예.
네, 오늘만 볼 거 아니에요.
헷갈렸어요. 이거, 예, 예.
네, 다음 주에도 봐야 돼요. <laughs> 네, 이렇게 <laughs> 저희 네, 봐주지 말고 지금 세게 때려달라고 하는데 저 세게 맞았습니다. 저 진짜 너무 아파요, 지금 머리가. <laughs> 지금 오늘 공부한 내용이 다 날라갔어요. 이 친구의. <laughs>
제가 12월 달에 이제 군대를 가니까 12월 달에는 제가 제대로 세게 때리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laughs> 네. 아니, 당연히 이제 저희가 내일도 봐야 하는 사이고. 지금 혹시 소리가 잘 안 들리나요?
딱 소리가 안 난 거 아닌가?
아, 딱 소리가 안 들렸다고?
아,
<laughs> 네, 딱 소리는 저만 들었습니다. 저만 지금 두개골이 깨지는 소리를 들어서 지금 우리 집까지. 아, 네, 지금 선민안님의 강아지가 굉장한 실력자신가 봐요. 네, 다음번에 강아지분을 저희 게스트로 한번 모셔보는 걸로. <laughs> 아, 네, 군대 어디로 가시는지 여쭤보시는데요.
아, 해병대 가야 되나요, 선배님? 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해병대 지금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laughs> 아, 해병대. 네, 아주 귀신 잡는 우리 멋있는 해병대. 어쨌든 내년에는 군인이 되어 계시겠군요.
네네.
<laughs> 네, 일단 오늘의 콘텐츠는 <laughs> 이종찬 교수님께서 해병대는 아니라고. <laughs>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 해병대분들 지금 <laughs> 들고 일어납시다. 저와 함께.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콘텐츠를 준비해봤는데 제가 학과 홍보를 해야 되는데 학과의 명성에 누를 입힌 것 같아서 약간 죄송한 마음이 조금 드네요. <laughs> 여러분, 저 학과에서 이렇게 멍청한 이미지 아니고요. 저 학과에서 진짜 모범생이고 공부도 진짜 잘하거든요. 네, 다음번 콘텐츠에서는 저의 중국어 실력을 조금 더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못 보여줬어요.
저도 12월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시청자님들 딱 니즈를 딱 챙겨드릴게요. 제대로 한 대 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의 중국어 실력, 앞으로 날로 발전하는 중국어 실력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중국학과 학생도 잿말놀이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학년이 높아질수록 <laughs> 네, 수월해진다. 질 것이다. 네, 아주 희망적인 미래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의문점 해결! <laughs> 와! <laughs> 네, 지금 <laughs> 지원님이 학회장님 오늘도 예쁘시다고. 아, 감사합니다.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중국학과 진실 토크는 여러분이 의문점을 조금 더 보내주시면 다시 한번 해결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
네. <laughs> 네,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다음 주에는 아주 특별한 분이 지금 게스트로 대기하고 계시다고 해요.
누구죠?
네, 바로 우리 <laughs> 중국학과의 대표, 중국학과의 얼굴, 중국학과의 학과장 교수님이신 임상훈 교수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 다음 주에는 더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주변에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그러면 중국학과 이서준? 이서준이 누구죠? <laughs> 네. 다음 주에는 좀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이제 진짜 다음 주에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늦어서 정말 죄송해요.